검정형도 지금 멘탈 나간 것 같은데? 저런들이 원래 안 치시는데.
그대로 5, 4, 3, 2, 1.
자생 준비.
피통 확인.
1억.
그대로 5, 4, 3, 2, 1.
7천. 2천, 1000, 딜컷.
딜컷. 딜컷.
딜컷, 딜컷.
두 방 때리는데, 씨, 딜컷이야.
공기종기. 자생 준비. 땀 따고 때리고 딜 시작.
딜.
딜.
주시 들어왔어요.
0이랑 10초 남았어. 어차피 아무것도 못하겠지만.
건막 준비. 건막. 얼것 준비. 얼것.
풀지 마세요.
다운. 아, 많이, 많이 찼어요.
이씨. 존나 많이 찼어요. 빨리빨리 다운 안 해?
2다운 준비할게요.
하나, 둘, 지금.
8다운. 저항.
3다운 준비.
다운.
다운.
칼다운. 계속 칼다운 쳐야 돼요. 집중. 맞지 마시고 다 맞고 있어.
4다운 준비.
엄마,
다운.
다운, 건막.
아, 이거 너무 없던데. 아, 이번에 전원 다운, 민씨 준비.
다운.
010 쿨 7초.
얼꽃 준비. 얼꽃.
풀지 마세요, 얼꽃. 아직. 자, 바로 광신.
바로 강투.
요약.
이쪽풀 미리미리 하세요. 자생 준비.
우리 G. G 넣었어요.
강지 써요.
이번 질 좋다.
내가 안 죽었거든요. 아, 맞다. 각성요약 안 빨았어.
빡딜, 빡딜. 이번에 남. 신전역 갔다가 오세요.
네. 들어갈게요.
네.
자생. 빡딜.
씨, 이거 새끼.
이거 다음 넘겨야 돼요. 이 패턴 때 1억 남았어요. 1억. 아, 여기서 안 넘어가네.
안 돼? 안 돼, 이게?
3천.
와, 이거 3,000원 어떻게 다 넣어.
자리, 자리, 자리.
자리 확인.
자리, 자리. 이거 다음 패턴 바로
됐다.
자리.
상신이에요.
자리, 자리, 자리.
상신
여기 맞지?
어, 맞아.
빠졌는가?
저기 하나 없는데?
상인 줬어요. 아, 탱상신. 아! 광폭.
다 찼어.
어, 뭔데?
게이지 오버.
아,
왜 이렇게 빨리 차? 영상 좀 돌려봐.
우리 1다운 때 우리 게이지 너무 많이 차고 시작했잖아요. 1다운 안 돼가지고. 다음 패턴 바로 탱상신이었어요.
아, 이거 돌공 찍어야 되나?
뚜껑 3타잖아요. 그럼, 그럼 뭐,
이번에 지금 10시 쪽 안 섰죠, 지금.
네, 10시에 한 명 없었어요.
없었어요, 아예 사람이. 저기 근데
사람이 아예 없었죠. 예.
저기.
저기에는 맞아요. 원래 없는 게 맞.